자기가 대신 사줬다는 건데.
그렇죠.
글쎄.
자, 이거 재밌는 포인트가 또 있어.
예.
<laughs> 이게 지금 오천사백만 원짜리잖아.
네.
그런데 결국은 영부인 디씨를 쳐가지고 삼천오백에 샀잖아.
음, 싸게 해서. <laughs> 예.
자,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. 영부인 디씨로 무려 한 이천만 원을 깎아줬는데 영부인이 이걸 산다는 걸 어떻게 증명했을까?
그렇죠.
그렇지.
이게 궁금했단 말이야.
그러, 어, 그러네.
이게 진짜 난 궁금했어. 진짜 궁금했어, 이게.
네.
근데 이 상황을 또 <laughs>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. 이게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 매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저희가 잠깐 준비를 한 게 있는데요.
음.
아, 매장 상황 살펴보죠.
매장 상황.
이제 서모 씨가 이제 매장에 간 거야.
참.
네.
그렇죠.
음.
그래서 김건희 여사를 전화로 바꿔드릴게요.
아,
그러니까 매장 직원이 네 그럽니다.
예.
그러니까 김건희가 아, 저기 김건희 맞고요. 브이아이피 할인을 좀 해주세요. 선물용으로 사는 거예요. 라고 <laughs> 전화를 했다는.
와, 김건희가 어, 나
믿기 어려운.
야, 정말 대박이야.
김건희 맞다.
어.
어, 주가 조작하는 그 김건희 맞다. 나 아니면 못한다. 아, 그래서 영부인 디씨를 받아서 삼천오백에 샀다는 건데 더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.
뭐, 또 있어요?
예, 이 삼천오백, 이 돈은 그러면 누가 냈냐?
어, 그렇죠.
어, 근데 이 서모 씨가 돈 누가 냈는지는 특검에서 다 얘기했다고 하면서 언론에다가는 얘기를 안 하고
말 안 해.
그렇죠.
있어요.
음.
이게 좀 애매했거든.
네.
근데 지금 들어오기 직전에 <laughs> 나온 보도를 봤더니 이 삼천오백만 원 김건희가 영훈 시계 예뻐 보이네 해서 사줬다는 거잖아.
응. 어, 예.
근데 김건희가 이게 지금 오천만 원짜리잖아.
어.
근데 김건희가 아유 나 하나만 좀 사줘봐요.
어, 이거 돈 주시면 제가 한번 사다 드릴게요. 삼천, 뭐, 오천 일단.
음, 여기 오백만 원 있다. <laughs> 사와라.
아니.
아,
오백만 원 줬다.
오백만 원 줬다.
건달들이 그런 거야.
그러잖아.
건달들이.
어, 백 원, 백 원 주면서 담배 열, 열 갑 사오라고
어, 백 원.
어, 어, 남은 거 너 써라.
그러고 이런 거잖아. 아, 알았어.
<laughs>
너네 집안 잔치 한번 벌여야지.
야, 저기, 저기도 오자를 맞춰야 되는데 오천만 원 안
백 원 주고. 그 건달들이.
와,
되니까 오백으로.
야, 진짜네.
그러네.
야, 오자 맞추느라고.
와.